어군이 안 깨졌나봐요, 아직. 이게 섬하고 형 뭐, 왔다, 왔다, 왔다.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! 참돔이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너무 아까워.
야, 이걸 못하냐? 야,
아, 뭐 선장님이 고기를 이렇게 잘 잡아, 이거.
아까보단 크다, 야. 오, 좋아, 좋아.
좀 일어나서 형님 좀 멋있게 좀 해봐요.
아이.
이게 뭐 무슨 어부도 아니고.
야, 선장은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
뭐 재수 없다고?
지금 있는 거잖아요, 그죠?
지금 고기 있어. 몇 미터 남았어요?
30.
아직 멀었네. 아, 제대로 걸렸나 보다. 안 빠지겠다.
근데 손맛이 서해가 더 좋아.
그죠? 힘이 없죠?
힘이 없어. 참돔 많네.
나이스, 나이스.
많아, 많아. 응, 짱.
잠깐,
나갔다.
뚫지, 뚫지.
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! 아,
야, 형이 나이스 버렸어. 야, 형이야.
너는 마귀가 들어가 있어, 몸에. 그거 빼내, 빨리.
뭐야, 자동 빠졌네?
거봐.
잘못하면 큰일 났어.
20m.
아, 이 형들 잘 잡네.
야, 물돌이 지금 제대로 와. 16m.
선장님이요? 배를 잘 댔네.
아우, 나이스. 나이스, 아침부터 좋아.
여기 고기 있어.
있어, 있어. 이 포인트 좋아.
확실히 있어.
6m.
숲이 올라붙는다.
10m, 6m.
올라오고 성대면 죽는다. <laughs> 오, 크다, 크다, 크다.
아이. 오.
야, 야, 야.
오!
아, 나이스, 나이스.
Nice!
참돔 있어.
Nice! 저걸 해야 돼. 다리를 걸려.
참돔 있어요. 아, 배질 잘하네, 선장님. 어?
네, 한 번 더 찍어줘.
참돔이죠? 나이스. 대박이네.
야, 씨, 부실인데?
손맛 좋았겠다, 야. 이렇게 커서.
이런 하얀 고기가 또 힘을 잘.
저 어딨어? 아유. 저 화장지 하나 줘볼래? 네. 이야, 오보 갔어. 안 이기겠어. 6자 정도 되고. 떠라, 빨리 볼게요. 재밌어.
아, 이 느낌이 이거 부실이 같아. 야, 이거, 씨.
텐션 올라가고.
아, 육자 되었어.
와.
야, 씨, 얘! 아!
왜요?
어디 좀, 어디, 어디! 옆구리 쳐잖아.